오늘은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지금 시각은 저녁 아홉 시입니다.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 매년 유엔에서 발표하는 인류 행복지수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는 나라가 덴마크라고 합니다. 덴마크가 이렇게 행복지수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얀테 법칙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풍자소설 작가 얀테는 그의 풍자소설에서 다음 열 가지를 제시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스스로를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두 번째, 내가 다른 사람보다 좋은 사람이라고 착각하지 말아라. 세 번째, 내가 다른 사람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네 번째, 내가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다고 자만하지 말아라. 다섯 번째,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더, 여섯 번째, 내가 더 중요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일곱 번째, 내가 다른 사람보다 잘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여덟 번째, 내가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아라. 어, 아홉 번째, 다른 사람이 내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열 번째, 다른 사람을 가르치려고 들지 말아라. 이 열 가지가 얀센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덴마크 사람들은 어, 내가 우월하다든지 어, 뭐 열등하다든지 이런 우월감과 열등감을 가지지 않고 다 상호 존중하면서 어, 그렇게 에, 지내기 때문에 행복지수가 높다고 합니다. 아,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 그렇게 못 살던 때에도 어, 다들 어, 뭐 대체로 만족하면서 살았는데, 지금 우리가 이 우리 민족 역사상 가장 잘 살면서도 자살률이 세계 제일이고 어, 행복지수가 하위권이라고 합니다. 그건 어, 우리 국민들이 남과 비교하고 내가 스스로 남보다 우월하다든지 남보다 열등하다든지 이런 감정에 사로잡혀서 상대적 박탈감을 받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도 사람은 태어날 때 다 자기 몫을 가지고 태어나니까 서로 존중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보듬으면서 그렇게 살면 행복한 지수가 높아지겠죠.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웃으면서 기도하며 이 밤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